슈트라우스의 이트라이마이 믿네'. 자, 이 노래 참 아름다워요. 어, 굉장히 레가토고요. 그 노래의 선율이 참 아름다워요. 어, 여기서 그 이렇게 단어를 툭툭 끊는 쉼표가 나온데 그거 역시 굉장히 어그 시와 어울리거든요. 자, 제가 여기에 아또한 가지 적어 넣었어요. 문장을 리듬과 함께 읽어보기. 지금 제가 약간 그래프처럼 그려놓은 이것이 뭐냐면요. 그 문장을 읽어 나갈 때그 문장의 단어와 리듬과 음정에 따른 이렇게 고조 장단이 있어요. 이렇게 음폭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이 한 단어 하나가 아니라 한 문장이 되어서 마치 하나의 시를 서사시를 읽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 볼게요. Ich <목소리> trage meine Minne vor Wonne stumm im Herzen und im Sinne mit mir herum. Ja, dass ich dich gefunden, du liebes Kind, das freut mich alle Tage, die mir bescheiden sind. Und ob auch der Himmel trübe, kohlschwarz die Nacht, hell leuchtet meine Liebe, goldsonnige Pracht, und liegt auch die Welt in Sünden, so tut mir's weh. Die Arge muss erblinden vor deiner Unschuld, Schnee. 자, 제가 마치 영국 대사를 읽듯이 읽어봤는데요. 여러분도 그 리듬에 맞게 해서 이거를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이, 이하시마시고 이, 트라게 긴 아발음이에요. 마이네 민네 짧은 이 발음. f o r 자, 위로 시작하거 F 발음이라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f o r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f o r 그러면 원네. 자, 이 원네는 히어리란 뜻인데. 그 가사 자체도 굉장히 희열을 가지고 기쁨으로 해 주다. 워네스 만들 원네. 자, 슈툼. 이건 말이 없는 거죠. 슈툼. 임해르첸운임 신네 미트 미어 헤롬. 미어 미르를 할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야. 자, 이것은 어그 슈만이나 볼프의 에어 이스트 야. 두비스트한나올때그 뭐 야가요. 맞아 그래 이런 감탄사야 그 여기서도 야 이렇게 나오지 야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 야라는 발음 자체 그 느낌을 가지고 맞아 이렇게 굉장한 긍정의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야 das ich dich 자, e h i e b 발음 두개 나오죠 das ich dich gefunden, du liebes Kind, das freut e i n f a vor, 자, 아세요? das freut mich alle Tage T 발음도 잘해주시고요. Alle Tage, Alle Tage, die mir bescheiden sind. S a 음 Z, Z, sind. Und ob, 열린 O 발음이에요. ob 아니고, und ob, auch, der, 더 아니고, der, Himmel, 열린 E 발음이에요. t r ü b e l 이거는 날씨가 굉장히 뿌옇고 흐리고 분명하지 않고 이런 발음이에요. t r ü b e l 그다음에 Kohlschwarz. 자, 콜은 그 석탄 콜이고 슈바르츠. 이건 검은색. 그러니까 석탄처럼 검다니까 칠 같은 밤 이런 뜻이거든요. 콜 슈바르츠 디나흐 헬. 열린 발음이고요. 이건 밝은 로이테트. 로이 아니고 로이. 열린 발음이거든. 어이 발음 그 복모음인데 로이테트 마네 리베 그담. 어, 골트나 실버 실버 같은 것들 다. 요를 골트 해주시면 안 되고, 조금 감탄하는 느낌에, 좀 어, 흥분된 그런 발음이랄까 골트선니게, 골트선니게, 프라트 골트하시면 안 돼요. 골트선니게, 프라트 자, 이프르 발음도요, 프라 n d l i e g t auch, 흐야, auch, die Welt. 열린 이 발음. In z ü d e n so, 긴 발음, t 긴 발음, so, tut.